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주 시정뉴스입니다. 상주시에서 지자체 최초로 유기동물 입양 딜리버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유기동물 입양을 원하는 집에 유기동물을 데려다주며 입양자는 바로 입양하거나 이 주 동안 임시보호를 한 뒤 입양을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입양비는 없으며 진료비, 미용비, 동물등록비, 펫보험 등에 필요한 비용으로 입양지원금 이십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유기견들이 따뜻한 가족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양봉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상주에서 엠비씨배 전국대학농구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올해 첫 샤인머스켓 수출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면서 고추재배 농업인들에게 병해충 방제 및 포장관리를 철저하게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노지고추 생산에 큰 피해를 주는 탄저병의 피해를 줄이려면 밭을 수시로 살피고 병든 열매는 보는 즉시 제거하며 농약 허용물질 목록관리 제도를 준수해야 합니다. 비가 오기 전에는 병원균의 포자 형성과 발아를 억제하는 보호살균제를, 비가 내린 뒤에는 침투 이행성 살균제를 충분히 살포해야 합니다.
고추 정식 후 오월, 유월에 어, 저온과 잦은 강우로 인하여 고추 생육이 좋지 않으며 칠월 장마기에 도입함에 따라 역병, 탄저병, 담배나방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배수로 정비를 철저히 하셔서 고추 수확을 하시기 바랍니다.
병해충 발생을 감소하려면 고랑 및 배수로를 사전 정비해 장마기 습해를 방지하고 지주 설치 및 유인끈을 이용해 쓰러짐을 방지해야 합니다. 최근 기후변화와 날씨 변동성이 커지면서 기상예측이 어려운 만큼 장마철 집중호우 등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해 배수로를 정비하고 약제도 적기에 살포해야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관내 양봉농가를 대상으로 양봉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양봉협회 상주시지부에서 요청이 들어와 일 부, 이 부, 삼 부로 순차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교육 내용은 양봉을 하는 농업인이라면 자주 궁금해하는 내용으로 여름철 사양 관리 방법, 양봉의 방향성과 미래, 꿀벌 병해충 및 질병관리로 이뤄졌습니다. 꿀벌은 대자연의 기후 조건에 민감하므로 사육지역의 기후 조건과 주변 환경에 따라 각종 문제점들을 살펴보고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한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습니다.
자신의 꿀벌 사육 지역 및 기후 조건 등에 맞는 관리 기술을 개발해 본인만의 꿀벌 관리 기술로 발전시켜 나가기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삼십칠 회 엠비씨배 전국 대학농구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한국대학농구연맹, 상주시 체육회, 상주시 농구협회가 주최 주관했습니다. 일 부는 남자대학 열두 팀, 이 부는 남자대학 여섯 팀, 여자대학부 다섯 팀이 참가해 실력을 겨루고 있습니다. 티비로 중계되고 있는 이번 대회는 선수, 임원 및 가족, 스카우터들이 대거 상주를 찾으면서 지역 홍보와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회가 취소됐던 만큼 마스크 착용, 발열 체크 등 거리두기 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하고 무관중 대회를 진행하며 선수단의 안전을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가 젊음과 화합의 한마당이 될 수 있길 기대하고 또 지역 농구의 저변 확대에 크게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국비 지원을 적극 요청했습니다. 상주시는 주요 현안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국비 지원을 협조해달라고 요청하며 문경, 상주, 김천 고속전철화 사업의 케이디아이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와 상주 보은간 선형 개량 사업의 제오 차 국도, 국지도 계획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스마트팜 혁신밸리의 활성화와 청년 창업을 확대하기 위한 지역 특화 임대형 스마트팜 조성 사업, 상주 국제승마장 조명시설 개선 사업에 국비 지원도 부탁했습니다. 상주시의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국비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상주시는 앞으로도 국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농림축산식품부 경상북도와 농촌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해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방과의 공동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농촌협약제도를 도입했으며 공모를 통해 상주시를 포함한 아홉 개 시범 시군과 세 개의 예비 시군을 선정했습니다. 상주시는 함창과 낙동 생활권에 대한 발전 계획을 수립하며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함창 낙동 생활권에는 교육복지시설과 주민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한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함창읍에서는 청소년 문화공간, 아이돌봄, 문화어울림 등의 시설을 마련하고 낙동면에는 주민체육공간을 갖추며 지역별로 취약한 서비스를 확충할 예정입니다. 상주시는 올 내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며 총 사업비는 사백십오억 원입니다.
상주시가 농촌 생활권 복원이라는 공동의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발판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 사벌농협이 마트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농산물 처리 유통 복합 기능을 갖춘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는 고품질 농산물 상품화 생산 기지로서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강영석 상주시장, 김춘환 농협중앙회 경북본부장, 경북도 상주시 의원을 비롯해 각 농협장 및 기관단체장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유공자에 대한 표창패 및 감사패 수여와 내빈 축사, 테이프 커팅, 시설 견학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사벌농협 에이피씨 건립은 총 오십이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습니다. 사벌곡면 일대 부지에 선별, 포장, 출하장 및 저온 저장시설 집하장이 건립됐고 최신 시설인 스마트배와 토마토 선별라인 이 기를 갖췄습니다. 지난해 칠월 공사를 시작해 올해 오월 말 완공됐으며 연간 육천팔백 톤 규모의 지역 특화 농산물 처리가 가능합니다. 농민은 우수 농산물 생산에만 전념하고 수확 후 전 과정은 농협이 책임지게 되면서 농업 생산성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 농산물의 부가가치와 소비자 만족도를 높이고 농업 특화 도시 상주의 명성을 더욱 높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상주 농협은 올해 첫 샤인머스켓 수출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기념식에는 수출업체 주식회사 오리엔트, 김종수 경상북도 농축산유통국장, 상주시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첫 수출길에 오른 샤인머스켓은 약 일 톤 상당으로 베트남 프리미엄 마켓에서 판매되며 현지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포도재배 일일삼 농가는 이천칠 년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원예 전문 수출단지로 지정받은 후 수출을 늘려왔습니다. 수확기에 국내 출하 경쟁을 완화하고 수급 조절 및 안정적인 생산과 판로 개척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잦은 비로 포도 작황이 부진했지만 농가들의 엄격한 품질 관리 덕에 당도가 높고 품질이 좋은 샤인머스켓을 생산했습니다. 상주시는 지난해 샤인머스켓 캠벨얼리 등 포도 삼만여 톤을 생산해 이 가운데 천여섯 톤을 세계 각국으로 수출했고 이 중 샤인머스켓 이백이십 톤은 베트남으로 수출했습니다. 잦은 비로 인한 일조량 부족과 같은 어려운 여건에서도 좋은 품질의 포도를 생산하며 수출길을 연 농가와 수출 관계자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상주 시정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